안녕하세요. 오늘 이런 책배 왔는데 한번 까볼게요. 냐옹. 냐옹. 이상한 데 뜯었네? 잠시만요. 뭘 이렇게 많이 산 거야? 알리 맞네. 알리에서 뭘 이렇게 많이 산 거야? 다 뜯어볼까요? 이게 다 뭔지 모르겠거든요. 알리인데 이게 뭐야? 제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. 어? 이거 내 거다. 귀여워요. 엄마가 저한테 말도 안 하고 사주셨나봐요. 큐큐큐큐큐. 너무 좋은데? 어디로 뜯는 거야? 포장이 뭔가 이상하게 돼 있거든요? 이것도 폰 케이스인데? 내 거다! 예쁘다! 아, 이렇게. 너무 예쁜데? 먼저 이렇게 받았습니다. 여기. 엄마가 사준 걸 받았습니다. 너무 예쁜데요? 우와! 진짜 귀엽다! 여러분, 너무 귀여워요. 진짜 여러분, 이거 화면에서 보니까 귀엽잖아요. 근데 더 귀여워요. 와, 진짜. 헐. 이건 동생 거거든요. 동생 것도 예쁘다. 이것도 뜯어볼까요? 이건 뭐지? 엥? 지갑인데? 이거 뭐야? 아, 우리 할머니 핸드폰 케이스네요. 이건 할머니 거니까. 근데 할머니 거 왜 우리 집으로 시켰지? 이것도 폰 케이스거든요? 이건 누구 거 있지? <gasps> 와! 너무 귀엽다. 일단은 기다려봐요. 안녕하세요. 한 개는 동생 주고 왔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잠깐만, 일단 다음 반에 안녕.